안녕하세요. 동그라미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하트 접기를 해볼 거예요. 색종이 한 장 필요해요. 반으로 접었다 펼칩니다. 조심선을 맞춰 반으로 두 번 접어요. 반으로 한 개 접어줘요. 여기에도 반으로 한 개 접어줘요. 조심선을 맞춰 위로 접어요. 여기 조그만 선을 맞춰 접어요. 여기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. 여기엔 한 장은 내서 접어요. 조금만. 이렇게 하면 하트 완성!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